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소개시켜드린 ETF는요, 3%, 5%, 10% 일단 비중을 나눠서라도 담으시면 분명히 오른다라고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투자하실 ETF는요, 연금과 ISA에서 장기 투자하시기에 좋은 ETF입니다. 바로 경제적 해자 ETF인데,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포인트는 방어력입니다. 하방에 대해서 시장이 조정받는 이 현재 시점에서 얼마나 다른 자산 대비해서 좀 덜 빠지느냐를 좀 체크 포인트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진입장벽이 너무 높은 기업들에만 투자하기 때문에 신생기업이나 자금력으로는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 바로 이 모트라는 경제적 해자 ETF인데요. 우리가 스파이와 많이 비교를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스파이보다 약 20% 정도 높은 수익률을 10년 동안 기록하고 있고, 왜 그럼 스파이를 하지 이 모트를 투자하느냐? 변동성이 낮아요. 그러니까 좀 더 안정적인 기술주에 투자한다라는 게 모토고요. 슈드보다도 한 150%, 그다음에 코스피보다는 뭐 월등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기술주에 몰빵하는 ETF보다는 당연히 수익률이 떨어지겠지만 실제로 변동성 측면에서 우리가 지금 이 높은 변동성을 자랑하는 기술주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몰빵하거나 좀 많은 비중을 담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다라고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유에서 5%에서 10% 혹은 그 이상 담아두기에 나쁘지 않은 그런 타이밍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운용사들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과 미래 그리고 KB라이즈, 한투신의 ACE 4개 정도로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규모가 큰 것들이 좀 스킴이 좀 괜찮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가장 핫한 ETF 운용사가 바로 타이거의 미래에셋 그리고 ACE의 한투입니다. 3년 말, 4년 말을 비교해 봤을 때 실제로 시가총액 차이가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이 이유가 있어요. 타이거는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뭐 미국 배당이 가장 흥행했기 때문에 이것만 생각하시겠지만 나스닥과 S&P, 그다음 파킹 통장이 유명합니다. KODEX는 파킹 통장이 거의 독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F도 이 기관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게 바로 삼성 KODEX인 거죠. 라이즈, KB는요, 지금 하향하고 있는 이유가 대부분 국내나 중국이고 2차전지입니다. 아무래도 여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니까 여기 보면 순위가 지금 KB자산운용한테 뭐 지금 거의 뒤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3위와 4위 각축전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ACE는 제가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게 장기 연금 투자나 ISA 같은 건데, 국채, 장기 국채나 아니면 S&P의 채권 혼합, 나스닥의 채권 혼합들, 그러니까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할 수 있으면서 오랫동안 수익률이 올라가는 이런 ETF들, 아니면 테슬라나 엔비디아 단일 ETF 종목이 아닌 value chain을 구성해서 좀 변동성을 낮춰보자 하는 장기 투자에 적합한 상품들, 그리고 KRX 금연물도 2025년에 시장이 좀 하향한다 혹은 금리 인하 속도가 좀 늦어진다라고 했을 때 금도 괜찮은 투자인데 ACE가 독보적인 역할을 차지하고 있고요. 바로 경제적 해자 같은 것도, 그러니까 특화 자산이나 장기 투자에 좀 전문성이 있다 보니까 실제로 ACE를 많이 찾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포트폴리오에 담을 ETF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Wide Moat 동일 가중이라는 ETF입니다. ACE에서 나온 거고요. 실제로 MOAT라는 미국 ETF를 추종하는 그런 상품인데 수익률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방에서 방어력이 매우 뛰어나고 공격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1년에 36%, 마이너스 11%였고요. 그다음에 36%, 25%가 올랐습니다. 최근에 고점 대비해서 약간 조정받고 있는데 지수 대비해서 좀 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서학개미를 제가 5월 달에 소개시켜드리고 7월 달에 소개시켜드리면서 이제 이런 ETF가 있다라고 했는데 급등했습니다. 저도 이 ACE Moat ETF가 이런 흐름을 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스킴이, 서학개미의 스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종목들만 담는 게 바로 서학개미의 기본 스킴이고요. ACE Moat, Wide Moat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으로 가장 진입장벽이 높은 회사들이다 보니까 그냥 무조건 안정적으로 수익이 창출되고 이 기업들이 없으면은 실제로 2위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독점적인 위치에 있는 종목들이 들어가는 건데 워렌 버핏이 투자하는 기본 포트폴리오를 잘 따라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웬만해서는 잘 무너지지 않아요. 얘는 지금 서학개미는 마이너스 10% 고점 대비해서 저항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얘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2%에서 3% 정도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변동성이 너무 크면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주가 하락이 매우 높았습니다. 지금 프리장에서 또 5%가 빠지고 있어요. 반토막이 났는데 회복하려면 200%가 필요한데 지금 오히려 주가가 또 빠지고 있고요. 10% 올라봤자 이제는 티도 안 납니다. 자, 그러면서 창업주가 엔비디아 젠슨 황에 대해서 반박한다라고 나왔는데 지금 반박에 대한 그 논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양자 컴퓨터는 20년, 30년 걸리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반박하려면은 적어도 이런 이런 환경에서 잘 연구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뭐 얼마 정도의 시간을 보고 있고 뭐 상용화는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반박해야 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정확한 팩트로서 반박을 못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저커버그가 오늘 또 엔비디아 젠슨 황 양자컴 상용화의 장기적인 관점을 또 지지하면서 또 추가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네이버 보시면서 그 창업주가 매도했다라는 그 의견에 대해서 반박하시는데 그러지 마십시오. 저는 뭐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드리고 블룸버그를 무시하면서 네이버를 근거로 갖다 대시면은 뭐 할 말이 없습니다. 공격적으로 이런 종목에 장기 투자하기엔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리게티나 아이온큐가 예전에는 제가 이 11월 달에 말씀드렸을 때만 해도 아이온큐가 4억 달러 정도였는데 지금 보시면 9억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뭐 대단히 많이 국내 투자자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습이고 리게티는 더 많아요. 더 많이 빠졌습니다. 얘는 하루아침 45% 빠졌나 그렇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아무튼 핫하고 대세인 건 맞겠지만 장기로 가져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측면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20년 가져가실 건 모르겠지만요.
이런 포트폴리오를 장기로 가져가시지 말고 저는 모트 그리고 한국판 모트를 좀 투자해보자라는 거죠. 워렌 버핏이 이 손해보지 않는 주식을 찾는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경제적 해자라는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주식 투자에서 워렌 버핏이 많이 사용을 하고 실제로 자산과 매출, 비용, 네트워크, 원가 등에서 우위를 하나라도 가져서 독점적인 위치에 있는 기업들을 꼽아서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진입장벽이 높은 종목에 투자했더니 결국 수익률이 좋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삼성전자에 오래 투자할 거냐, 여기에 오래 투자할 거냐 하면 답이 일단 나오는데요. 실제로 내가 여러분들도 뭐 그렇겠지만 애초에 투자에 대한 스킬이 좀 부족하다라는 것은 오르면은 팔고 싶고 떨어지면 사고 싶은 게 아니라 오르면 사고 싶고 떨어지면 팔고 싶은 그런 스킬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런 건 장기 투자하는 것이 <laughs> 성과적으로 훨씬 낫습니다. 돈 생기면은 타미당을 사시거나 아니면 이런 종목에다가 묻어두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투자를 논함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기술적인 측면을 배제하고라도 가장 좋은 종목에 투자하고 싶은 게 일단 기본적인 투자자 마인드 아닐까요? 근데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1번이 이제 타미당이고요. 2번이 이제 경제적 해자 같은 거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스킬이 있으신 분들은 채권 혼합, 나스닥 채권 혼합이나 S&P 채권 혼합으로 실제로 연금이나 ISA 묻어두시기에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Rebalancing 알아서 해주고요. 세계 최고의 기업에 투자하는 겁니다. 물론 지수에 투자하는 것도 있지만 지수는 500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자산을 좀 불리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리고 모닝스타라고 이제 채권 평가사, 주식 평가사인데 지속 가능한 우위 기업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그런 기업의 자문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인드 맵을 따라가 보면 장기 투자하는 종목을 찾는다, 아니면 좋은 종목에 투자하고 싶다, 그리고 보유를 좀 오래 하고 싶다, 팔고 사고 하는 거 아니라 그래서 S&P보다도 좀 나은 수익률을 찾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요런 스킴이 괜찮다라고 봅니다. 최근에 지수들이 조정받음에 있어서 조금 조정을 받은 모습이긴 합니다. 맥스는 연평균으로, 아니 총 이제 투자 기간을 10년 이상 놓고 보면은 300%가 넘는 수익률을 꾸준하게 사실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죠. 1년 동안 27%, 5년 동안에 80%, 10년에 200%가 오른 상품입니다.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국면이다 보니까 이럴 때 분산 투자해서 나눠 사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계속 올라가 있는 것만 사시면은요, 남들보다 늘 뒤처져요. 그리고 불안하고 50개 이상으로 분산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에 들어가 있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세일즈포스, 그다음에 오토데스크, 동일 가중이라는 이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비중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이제 점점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 비중이 높아지겠죠. 얘를 또 팔고 또 비중 낮은 거를 사고 이렇게 할 거예요. 세일즈포스는 여러분들 뭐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CRM이라고 하는 이제 고객 관계 관리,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거, 이제 거기에 독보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세일즈포스고요. 오토데스크는 건축물 이 엔지니어링이나 뭐 제조 뭐 이런 거 할 때 실제로 캐드를 관련해서는 이 독보적인 게 오토데스크. 그다음에 이 브리스톨 마이어스는 우리 슈드도 많이 나오고 웬만한 지수 상품에도 많이 나오다시피 면역 항암제 그리고 이제 의약품 관련해서 독보적인 이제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브리스톨 마이어스는 뭐 경제적 해자 말고도 많은 ETF들에서도 등장하는 그런 종목들에 투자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빨간색으로 제가 체크해놨는데 구글과 오티스, 그다음에 아마존, 뭐 RTX, UPS, ROK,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램 리서치 이런 종목들 들어가 있고 1위부터 제가 11위까지는 한글로 적어놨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어떤 종목에 투자하고 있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머슨도 그렇고요. 디즈니도 있네요. 그래서 산업재해가 아무래도 좀 특허도 많고 진입하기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23%, 헬스케어도 마찬가지죠. IT는 17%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 측면에서 챙겨주고 있다라는 거. 필수 소비재도 13% 있습니다. 미국의 98%, 네덜란드 1%, 나머지 기타가 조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세계 10위권 운용사가 운영하는 것이 바로 이 모트고요. 이거를 추종한 것이 바로 한국판 모트 경제적 해자 ETF입니다. 자, 베넥, 그다음 모닝스타 와이드 모트 ETF입니다. 세계 10위 정도 운용사고요. 그리고 베넥도 마찬가지로 ACE 자산운용처럼 좀 특화적인 ETF들을 많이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 투자하는 것도 그렇고요. 안정적이고 경쟁력이 있는 해자 컴퍼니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moat가 경제적 해자라는 뜻입니다. 모닝스타를 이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equity research라고 해서 공정하게 평가하기로 유명한 애널리스트들을 100명 이상 글로벌에서 좀 유명한 ETF, 유명한 그 리서치 애널리스트들을 바탕으로 종목을 선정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보수가 좀 높아요. 0.47인데 이게 추종하는 것이 바로 ACE 미국 와이드 모트 동일 가중입니다. 연금이랑 퇴직연금에서 하시기 괜찮고요. ISA도 하시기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기본 지수와 괴리 없이 그냥 뭐 무난하게 추종하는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1년에 대략 한 15% 이상을 노리는 상품입니다. 왜냐하면 6년 동안, 7년 동안 하락은 마이너스 11%, 상승은 20% 이상 수익이 났었는데 좀 보수적으로 15% 이상 보면서 추가적으로 원달러 환율도 좀 고려를 해보셔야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아까처럼 보잉이나 뭐 CRM, 세일즈포스, 디즈니, 길리어드 사이언스, 그다음에 마이스트럴 VS 이런 경쟁력이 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면서 대략 한 15% 이상 수익률을 목표로 한다. 오랫동안 이제 그렇게 보시면은 0.4%의 보수를 지급하고 좀 장기적으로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ETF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자주 보여드리지만 환율이 가장 큰 문제죠. 지금 1470원까지 오르는 환율이 좀 고민되긴 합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를 하시기를 좀 권고를 드리고요. 꾸준히 1년 동안 사시면은 제가 보기에 한 1400원 정도 되실 것 같고, 또 1년 동안 사시면 1450원 정도. 올해는 아마 이 1400원 밑으로 내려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환율은 언젠가는 안정이 된다라는 측면에서, 혹은 미국의 연준이 올해는 환율적인 측면에서 뭐 크게 신경 안 쓴다라고 하더라도 내년까지는 금리 인하 사이클에 접어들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해 봤을 때 분산으로 나눠 사시면 1350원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서 안전하게 이렇게 좀 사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연금과 ISA나 새집연금이 매달 넣기에 좋은 그런 스킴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연금과 ISA에서 가장 적합한 상품, 오랫동안 투자하기에 적합한 상품이다. 절세 측면에서도 메리트가 있죠. 아무래도 직투는 양도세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는 많이 없어졌습니다. 1년 동안 보유하셔야 돼요. 증여를 하시더라도. 그리고 분기배당으로 변신합니다. 얘는 연배당이거든요. 얘는 이제 월 분기배당이 되기 때문에 실제 한국판 이 모트는 분기배당이다. 배당주는 많지는 않습니다. 상단에서 이제 분할 매수하는 전략을 좀 세우시면 좋겠고요. 장기적으로 누릴 수 있는 포트폴리오에 좀 적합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상장된 해외 ETF의 경우에는 원천징수를 하는데 ISA 투자하시게 되면 손익통산, 그리고 손익통산하고 나서 순수익 200만 원 혹은 400만 원까지 비과세 또는 9.9%만 떼는 분리과세, 연금은 환급이 된다라는 측면과 그리고 과세 이연이라는 측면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ISA와 연금에서는 포트폴리오를 많이 고민하셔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 5% 10%씩 10개 담아놓으면 가장 베스트입니다. <laughs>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요. 그래서 많은 ETF들 중에서 최대한 많이 좋은 ETF를 분산한다라는 측면에서 또 오늘 하나의 무기를 가져가시지 않나 생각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또 다른 ETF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